네, 에비에이터의 그 에어서스 높낮이 조절 self leveling 그 시스템이 작동하려면은 그 Easy Entry 간편 승하차에서 이걸 전부 다 체크를 해주셔야 됩니다. 이 에어서스 높이 이게 그 바로 조금 기다리시고요. 이게 차가 그 하차할 수 있도록 낮춘다는 거죠, 높이를. 예. 다만 이제 에어 서스펜션이 꺼져 있거나 트레일러가 감지되거나 차량 바퀴가 땅에 빠진 경우에는 기능이 활성화되지 않습니다. 화물 적재도 마찬가지고요. 화물 적재는 이제 그 트렁크를 열 때 그 차량 높이가 에어서스가 낮춰주면서 그 트렁크에 물건을 싣기 쉽게 만들어줍니다. 시트 조정은 뭐 Easy Entry고요. 그 다음에 그 맨 밑에 보면 이 에어 서스펜션 서비스를 여기 항목에다가 체크를 안 하셔야지 작동을 합니다. 예. 정지했을 때 그러니까 self leveling이 안 된다는 거죠. 그 서비스 센터에 가서 갈 때는 이걸 켜주시면 됩니다. 거기서도 뭐 킬 거예요 아마. 예. 그 주행 중인 경우에는 그 저기 높낮이 조절은 됩니다. 그러니까 드라이브 모드를 deep condition으로 바꾸면 제일 올라오고 excite 모드로 바꿨을 때는 제일 내려가죠. 예. 근데 정차했을 때 그 승하차 시 작동이 안 된다는 거죠. 그러니까 요건 항상 꺼 있는 상태, 이렇게 켜 있는 상태가 아니고 꺼 있는 상태가 돼야 됩니다. 그리고 이제 잠금에 가시면은 그 원격 잠금 해제 보시면은 그 운전석 도어만 돼 있잖아요. 이러면 좀 불편하거든요. 예, 왜 운전석 도어만 열리게 돼 있냐면은 이게 그 미국 같은 경우에 좀 강도나 뭐 이런 게 있으니까 다른 분은 안 열리게 이렇게 한 거예요. 근데 모든 도어로 해주시면은 그 전부 다 열리게 돼서 여기 표시가 보이죠? 예, 모든 도어로 이렇게 해주시고, 뭐 커세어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리고 사운드 피드백 같은 경우 뭐 이렇게 다 체크를 해주시고, 미러도 뭐 이렇게 마찬가지. Power lift gate, 스위치 켬. 나머지는 뭐 여러 번 했기 때문에 다 아시는 걸로 보고, 예, 하겠습니다. 마이키 같은 경우는 거의 쓰질 않죠. 예, 관리자 키가 두 개 하는 거는 마이키가 없다는 얘기예요. 예, 마이키라면 속도 제한이 있고 오디오 볼륨 조절 등 제한이 있습니다. 최대 공회전 30분 요거 해놓으면은 그 잠깐 차에서 잠들었을 때 시동을 계속 켜놓으면은 그 엔진이 계속 돌아가면 좋지는 않으니까 30분 지나면 이제 자동으로 꺼지게 돼 있습니다. 그때 여기 그 핸들의 레버를 건드리거나 뭐 엑셀을 브레이크를 밟으면은 다시 연장이 되고요. 네.
운전자 보조도 뭐 여러 번 했던 건데 한번 살펴보면, 예. 전부 다 켜주시면 되겠습니다. 내리막길 주행 제어는 이제 약간 오프로드 같이 험한 길일 때 일정 속도 맞추면서 내려오는 거고요. 30km 이하에서 뭐 15km 정도 그때 그렇게 하는 걸 겁니다. 예. 다 켜주시면 됩니다. 이제 요게 이제 후진 R 브레이크 보조, 후진 브레이크 보조인데, 갑자기 이렇게 후진해서 하다가 자동으로 물체를 감지하면 확 서게 됩니다. 그때는 리어 브레이크에 전자식 모듈이 있어가지고 뒤쪽에서 먼저 걸기 때문에, 예, 약간 충격이 있습니다. 그래서 약간 놀라실 수가 있는데 이게 상당히 유용한 옵션이다. 예. 특히 뭐 이렇게 지하 주차장에서 아이들이나 뭐 자전거 이런 걸 잘 안 보일 수가 있기 때문에 아주 유용한 안전 기능이죠. 그리고 차가 크기 때문에 에비에이터가 이 후진 브레이크 보조 기능이 있으면은 차량 손상도 막아주게 됩니다. 예, 오늘은 뭐 이렇게 링컨 레벨 3D 오디오 에비에이터 효과를 극대화하는 라이브 공연 앨범을 한번 들어봤고요. 토토의. 그리고 몇 가지 기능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.